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프리미어리그 총 일곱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사 승 삼 무 일 패의 본머스 대 오 승 오 무 구 패의 노팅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본머스는 휴식기 이후 네 경기를 모두 패하며 강등권 추락을 앞두고 있다. 첼시와 맨유 등 강팀을 상대하는 등 스케줄이 어려웠다고는 해도 실망스러운 성적이다. 무엇보다 휴식기 이후 열 골을 허용했는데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다. 팀이 기대하는 키퍼 무어를 비롯해 안소니와 크리스티 등이 공격진에 나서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 레르마와 쿡도 팀의 부진 속에 중앙 경기력이 떨어졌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노팅엄은 휴식기 이후 눈에 띄는 성적을 내고 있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사샘과 레스터 등 순위 경쟁 중인 팀들 상대로 클린시트를 기록하며 연승을 거뒀고 리그컵에서는 울버햄튼을 제압하고 준결승에 올라갔다. 많은 선수 보강에도 부상자 속출로 인해 고전했던 시기를 지나 팀이 단단해졌다. 빅클럽을 경험한 오리에와 헤낭 로디 등 좌우 풀백이 측면 수비는 물론 오버래핑으로 인한 질 좋은 크로스를 제공 중이고 프로어의 중앙 존재감도 대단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노팅엄의 승리를 본다. 본머스가 홈에서 승점 추가를 위해 수비 우선의 안정적인 경기를 한다면 홈팀의 흐름대로 갈 수도 있지만 본머스는 그럴 여유가 없다. 공격적인 운영으로 레르마와 빌링 등 삼선의 라인을 올리며 나설 텐데 그 점에서 원정팀이 유리하게 풀어갈 것이다. 레스터와 사셈의 적극 공세를 막아내며 역습으로 승부를 봤던 노팅엄은 맥케나와 워럴의 중앙수비 외에도 프루어가 삼선에서 상대 공세를 막아내며 상대의 침투를 잘 막아낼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노팅엄, 승, 핸디캡, 노팅엄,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오 승 이 무 십이 패의 레스터시티 대 구 승 삼 무 육 패의 브라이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레스터는 월드컵 휴식기에 들어가기 전 연승에 성공하며 순위를 끌어올렸었지만 리그 재개 이후 승점을 한 점도 따내지 못했다. 뉴캐슬과 리버풀 등 강팀 상대도 있었지만 승격팀인 노팅엄에게도 완패한 건 충격이다. 불과 한 시즌 전 모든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던 유리 틸레만스가 슬럼프에 빠지며 중원의 힘이 떨어졌고 메디슨의 결장 속에 이선도 백 퍼센트의 전력으로 보기 어렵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라이튼은 에버튼과 리버풀을 연파하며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위해 한 발 더 나아갔다. 리그 선두인 아스날에 패하며 주춤했지만 연승으로 흐름을 바꾼 상황이다. 감독과의 불화로 인해 레안드로 트로사르가 전력 외로 빠지긴 했지만 퍼거슨과 마치가 공백을 완벽하게 메웠고 맥알리스터와 카이세도의 중원은 맨시티, 아스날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다. 현 상황에서 아시아 선수 중 가장 좋은 폼을 기록하는 미토마의 눈부신 돌파도 있기에 사 위권 진입도 노릴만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라이튼의 승리를 본다. 레스터는 은디디와 맨디 등이 삼선에 나서겠지만 맥알리스터와 카이세도 상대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 없다. 또 저스틴의 공백 속에 측면 수비도 불안하기에 미토마와 마치 등을 앞세울 브라이튼 공격수들에게 뒷공간을 내줄 것이다. 브라이튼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레스터에게 뼈아픈 일 패를 안길 것으로 보인다. 레스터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라이턴, 승, 핸디캡, 레스터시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사 승 삼 무 십이 패의 사우스햄튼 대 칠 승 삼 무 팔 패의 아스톤빌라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사샘은 리그 최하위지만 최근 폼이 좋다. 리그컵에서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맨시티를 제압하며 준결승에 진출했고 리그에서도 지난 라운드에서 에버튼을 원정에서 제압했다. 팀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워드 프라우스는 최근 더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페널티킥과 프리킥을 포함한 세트피스를 전담하며 득점을 만들고 있고 에도지와 암스트롱이 측면에서 기회를 만들고 있다. 크로아티아 국대 출신 오르샤는 이선 공격수로 팀의 힘이 되어줄 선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빌라는 토트넘 원정 승리를 시작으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중위권에 올라왔다. 가진 전력에 비해 감독이 팀을 못 만들었다는 인상이 강했는데 감독 교체 이후 반등에 성공했다. 루이즈와 카마라가 중앙 미드필더 주전으로 나서며 공격 전개가 원활해졌는데 와킨스와 베일리 등 최전방 공격진도 마무리가 되고 있다. 잉글랜드를 대표하는 센터백 중 한 명인 밍스의 존재감도 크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접전을 본다. 빌라는 루이즈와 카마라 외에도 나캄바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볼란치들이 있기에 최근 경기력이 나아졌다. 워드프라우스를 첨병으로 삼아 공격적으로 나설 홈팀 상대로 중원의 우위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두 팀이 치열하게 중원에서 볼 소유를 위해 경합할 경기로 한쪽으로 무게추가 기울지 않고 승점 나눠갖기가 나올 것이기에 무승부 경기다. 사샘이 기세를 이어가기 위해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빌라가 안정적인 수비 라인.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사우스햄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사 승 삼 무 십이 패 웨스트햄 대 삼 승 육 무 십 패 에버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웨스트햄은 휴식기 이후에도 좀처럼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다. 아스날 전이야 그렇다 쳐도 리즈와 울버햄튼 상대로 두 경기에서 승점 한 점에 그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그로 인해 데클란 라이스가 팀을 떠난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이다. 스쿼드가 탄탄하기에 언제든 반등의 가능성이 큰 팀이지만 결과를 내야 한다. 포르날스와 파케타, 스카마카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격진을 내세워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할 이번 경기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에버튼 역시 상황이 좋지 않다. 휴식기 이후 네 경기 중 홈이 세 경기였지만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꾸준히 골은 넣고 있지만 수비 불안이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데 예리 미나와 홀게이트 등 주축 수비수들의 부진에 이어 타코우스키도 베테랑다운 역할을 못하고 있다. 무파이와 칼버트르윈을 믿고 공격수를 영입하지 않은 것도 팀에는 악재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웨스트햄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도 게예와 오나나 등 능력 있는 중앙 조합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파케타와 수책이 팀을 이끌 웨스트햄 상대로 원정에서는 고전이 예상된다. 또 중앙 수비는 물론 측면도 흔들리는 에버튼 상대로 포르날스와 보인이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승리를 노리고 공격적으로 나설 두 팀의 경기기에 오버 선택이 필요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웨스트햄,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육 승 오 무 팔 패의 크리스탈 팰리스 대 십 승 팔 무 일 패의 뉴캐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팰리스는 주중 홈경기에서 휴식기 이후 전승을 달리던 맨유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선제골을 내주며 경기 내내 끌려다녔고 패색이 짙었는데 종료 직전 올리세가 팀을 패배에서 구하는 동점골을 넣었다. 아예우와 자하, 에두아르드 등 능력 있는 공격진이 월드컵 이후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주춤하고 있었기에 가뭄의 단비 같은 결과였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캐슬은 개막 이후 리그 열아홉 경기에서 일 패만 당하며 리그 사 위를 달리고 있다. 아스날이 앞서가는 이피엘이지만 이 위 맨시티, 삼 위 맨유와는 승점 차가 거의 없기에 한 라운드 결과에 따라 이 위로도 올라설 수 있다. 게다가 리그컵에서도 레스터를 제압하고 준결승에 오르는 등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지난 주말에는 난적 풀럼을 내용으로 압도했고 승점 세 점도 따냈는데 부상으로 빠져있던 이삭이 복귀전에서 골을 기록했기에 팀 분위기도 더 올라갔을 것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접전을 보고 있다. 뉴캐슬이 워낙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긴 하지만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한 골에 그치는 등 최전방 마무리 기복이 생긴 상황이다. 이삭과 알미론이 공격진을 이끌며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구에이가 경기력을 끌어올린 홈팀 수비가 쉽게 공간을 주지 않을 것이다. 두쿠레와 리데발트 등 볼란치진의 수비 가담도 있을 팰리스가 상위권 팀 상대로 연속 승점 한 점을 따낼 것이기에 무승부 경기다. 목요일 경기 이후 휴식일이 길지 않았던 팰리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크리스탈 팰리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사 승 오 무 구 패의 리즈 대 칠 승 팔 무 사 패의 브렌트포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리즈는 휴식기 이후 네 경기에서 승점 두 점 추가에 그치며 주춤하고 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빌라에 패하는 등 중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도 휴식기 동안 호펜하임의 공격수인 루터를 영입하며 모레노를 지원할 선수를 얻었다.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폼하락이 있던 뱀포드도 지난 경기에서 골을 넣으며 부활을 알렸기에 반등을 노릴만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렌트포드는 리그에서 삼 연승에 성공하며 이제 상위권 진입도 노리고 있다. 그 기간 웨스트햄과 리버풀 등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 모두 멀티골을 기록할 정도로 문전 마무리에 강점을 보였다. 불법 배팅 혐의를 받고 있는 토니가 아직은 별다른 혐의 입증이 되지 않았기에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피녹과 벤 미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다. 단 오니에카와 밥티스테 등 중앙 미드필더진의 부상자가 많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리즈의 선전을 본다. 브렌트포드가 워낙 좋은 페이스로 성적을 내고 있지만 옌센과 뇌르고르 등 중앙 미드필더진의 로테이션 자원들이 모두 부상 중이기에 체력적으로 고전할 수 있다. 리즈는 아담스와 로카가 홈에서 경기를 잘 운영할 수 있고 루터의 가세로 공격 옵션도 늘었다. 홈의 이점도 살릴 리즈가 부진을 벗어날 big win을 따낼 것이다. 리즈의 멀티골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리즈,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십삼 승 삼 무 삼 패의 맨시티 대 사 승 오 무 십 패의 울버햄튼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맨시티는 주중 리그 경기에서 토트넘에 역전승했다. 두 골이나 허용하는 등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선발 윙어로 출전한 리야드 마레즈가 멀티골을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상대의 집중 견제에 시달렸던 홀란드도 골을 넣었기에 아스날 추격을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 이 경기에는 주중에 휴식을 취한 필 포든과 데브라이너가 선발 출전할 것으로 보이는데 디아스가 부상에서 돌아왔기에 아칸지를 대신해 중앙 수비를 지킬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울버햄튼은 휴식기 이후 이 승을 따내며 최하위를 탈출했다. 라게 감독이 있던 시절 부진을 거듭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는데 새로 부임한 로페테기가 팀의 체질을 개선했다. 새로운 감독의 페르소나가 된 황희찬이 엄청난 활동량과 측면 돌파로 공격진의 힘이 됐고 마테우스 쿠냐도 이적 이후 눈에 띄는 활약을 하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삼 일간 리그 두 경기를 치르는 타이트한 일정이지만 홈경기고 주중에 적절히 로테이션을 가동했기에 부담이 크지 않다. 원정팀이 네베스와 무티뉴 등 공수 밸런스가 빼어난 볼란치진을 내세워 맨시티 원정에서 승점을 노리겠지만 데브라이너와 로드리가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홀란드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맨시티를 넘긴 어렵다. 맨시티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맨시티, 승, 핸디캡, 맨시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